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이 주인 되어지는 시간이 되어지게 해주시고, 두 번째 인구조사를 명령하시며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하신 일들과 은혜를 그들로 하여금 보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응답을 우리가 계수하여 보며 하나님 앞에 진정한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중요한 응답의 여정 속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걸음마다 축복으로 역사하여 주세요. 어, 이런 시간표 속에 하나님께서 이번째는 두 번째 인구 조사를 이 명령하시게 돼요. 이 첫 번째 인구 조사는 시내산에서 하게 되어지는 건데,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며 가나안을 정복하며 중요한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두 번째 인구 조사를 명령하세요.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막 숫자를 세고 뭐 부흥됐다 안 부흥됐다 이런 거 생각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시는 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인구 조사를 명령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을 통하여 어떤 응답을 주셨는지를 발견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 첫 번째 인구 조사를 통하여 어, 일어났던 사람들의 숫자가 육십, 이십 세 이상 싸움에 임할 수 있는 남자의 숫자만 셌거든요. 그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어요. 이게 두 번째 인구 조사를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 하는데 그것이 이제 삼십팔 년 지난 이후죠. 예, 그런데 그 숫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으로 삼십팔 년 전보다 천팔백이십 명밖에 안 줄어요. 광야 생활은 굉장히 힘들잖아요. 완전히 흙으로 뭉쳐진 땅밖에 없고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애굽에 있을 때보다 더, 더 어려운 환경과 문제 가운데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어렵잖아요. 만나와 메추라기밖에 안 먹고 물밖에 안 먹거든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지만 잠, 장막에 거해요. 건물에 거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삼십팔 년이 지난 다음에 숫자가 별로 줄지 않아요. 장정 싸움에 나가는 장정 육십만 명, 예, 여기에서 이 숫자가 이 천팔백이십 명 외에는 줄지 않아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발견해야 돼요. 어떤 분들이 얘기를 하고, 아, 나는 주일날 이렇게 쉬고 신앙생활하는 게 너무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월화수목금토일 아무리 일해도요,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는 거 똑같아요. 여러분, 주일날 문을 닫고 예배한다. 하루를 내가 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바라본다. 하나님이 다른 날의 모든 것을 채우시게 돼 있어요. 나중에 여러분 한번 계산해 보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께 헌신한 모든 것들이요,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은 이상하게 마이너스가 안 나고요, 비슷해져요.
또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면 중요한 응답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여러분 후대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고 교회를 회복하기 위해서 닫혀있는 모든 문들을 여시고 묶여있는 것을 풀어서 오히려 응답으로 역사하실 때가 있어요. 또한 여러분들의 이런 이 일도 그렇지만 경제와 삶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하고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각종 봉헌물로 헌금하면서 살아보세요. 이게 안 하고 그냥 살 때랑 하면서 살 때랑 하나님이 채우시는 거를 발견하게 되어져요. 하나님이 황충을 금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플러스 마이너스가 맞게 만들어요. 또 내가 주를 위해서 몸을 들여서 헌금하고 헌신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건강을 책임지셔서 나로 하여금 피곤하지 않고 곤비하지 않도록 주시는 새로운 힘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것들을 체험해 보아야 돼요. 광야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렇게 계수하라는 것은 내가 너를 먹이고 입히고 인도하는 것을 네가 보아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오늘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책임진다는 걸 믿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인생에 대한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이 있다면 하나님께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인구조사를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고 나아가야 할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 인구조사 이후에 여러 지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숫자가 막 계수되거든요. 지파별로. 그런데 한 지파는 확연히 줄어요. 이상하게 천팔백이십 명만 줄었잖아요. 그런데 그 지파의 숫자가요, 삼십칠 퍼센트만 남은 지파가 있어요. 확 줄어요. 어떤 지파가 이렇게 확 주는 일들이 생겨졌을까요? 그거는요, 무엇이 이렇게 주, 줄었냐? 지난번에 히스, 이, 그, 히스기야, 이, 그 비느하스가 일어나서 음행을 행하고 모압 여자를 데려온 집에 들어가서 그 족장과 그 여자를 창으로 찔러서 한 번에 죽이잖아요. 예, 그게 무슨 지파냐? 시므온 지파예요. 그 지파가 아마 이 사건으로 인하여 많이 죽었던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인구를 계수할 때 뭐가 되어지냐? 그 지파가 숫자가 확연히 줄어요. 다른 지파는 더 늘었거나 아니면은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사이 왔다 갔다 해요. 예, 많이 늘은 지파는 이, 그 지파가 이 백 퍼센트, 백십 퍼센트 이렇게 는 지파도 있거든요. 그런데 줄어든 지파 삼십칠 퍼센트밖에 남지 않아요. 유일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올바로 세워지지 않고 올바른 언약이 전달되어지지 않으면 한 사람의 지도자, 한 사람의 목회자, 한 사람의 중직자, 한 사람의 가정에 그 가정을 책임지는 영적 리더로 부름받은 사람이 중요한 사명을 놓치게 되어지면 그 가정과 가문과 후대에 미칠 영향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걸음걸음들을 하나님의 복음 중심으로, 언약 중심으로 진짜 응답을 누려야 돼요. 이 세상이 해도 괜찮다, 나도 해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진 자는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을 발견하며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을 생각해야 돼요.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고 말씀에서 벗어난 흐름을 따라가면 나도 모르게 무너져 내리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져요. 인구조사를 보면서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에 대한 진짜 감사고요. 두 번째는요, 언약 밖에 있는 자가 되어질 때 오는 문제와 어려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각 지파의 정확한 계수하며 정확한 숫자를 센 것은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무엇이며 하나님이 어떨 때 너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어떨 때 너희가 어려움을 당하는지 너희가 기억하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특별한 내용이 기록되어진 것이 나와요. 이것이 뭐냐면 민수기서 십육 장에 나오는 모세와 아론의 권위의 도전에 반란을 일으킨 레위지파 고라 자손에 관한 이야기도 기록이 되어져요. 이것은 아론이 똑같이 우리의 형제라는 거예요. 이 고라라는 사람은 이 아론과 모세의 친척 관계예요. 레위 같은 지파이면서 니네만 하나님 세웠냐? 우리도 하나님 세웠다. 우리 특별한 레위 지파 아니냐? 이렇게 말하면서 그 권위에 도전하게 되어져요. 그것은 물론 모세와 아론의 실수와 잘못도 있고 연약함도 있겠죠. 친하고 가깝기 때문에 그들의 실수와 실패가 더 자세히 보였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세운 자가 누군지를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고라 자손이 반역을 한 그것이 너희가 이 아론과 모세에 대한 반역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라는 세, 세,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들을 세우신 자가 하나님 되시면 네가 기억하라는 거예요. 누가 모세와 아론을 세웠냐? 하나님 세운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부족하다 아니다 생각해서 분명히 끌어내리셨어요. 안 끌어내리셨다는 건 아직까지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들과 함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한 자가 세워져도 하나님의 주권 믿어야 돼요. 그가 필요치 않다면 하나님이요, 때가 되면 교체하시게 돼 있어요. 그때를 바라보면서 그냥 무작정 하나님 바라보면 응답 누려야 돼요. 사울왕은 하나님의 언약이 희미해져. 이 전쟁이 계속되니까 시달려요. 여러분, 어떤 문제가 계속 올 때 그 문제를 믿음으로 이기지 못하고 언약으로 이기지 못하면 여러분 시달리게 돼 있어요. 그럼 지금 뭔가 시달리는 문제가 있다면 그것을 믿음으로 싸워 이기는 한 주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울왕은 전쟁이라는 문제에 굉장히 시달려요. 또 나보다 나은 자가 있어서 왕의 자리를 빼앗기는 것에 대한 시달림이 계속 있었어요. 다윗에 대한 경계가 계속적으로 있어요. 자기 딸을 주면서도 뭐라고 생각하냐. 이 미갈을 주면서도 이 다윗에게 이거 올무가 되려고 딸을 결혼시키는데 올무가 되게 하려고 결혼시킨 사람은 어디 있겠어요. 근데 사울왕은 얼마나 시달렸던지 자기 딸이 다윗을 사랑하는 것을 보고 다윗의 올무가 돼서 언제든지 내가 다윗을 죽이고 멸망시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측근으로 두기 위해서 적과의 동침이죠. 가장 가까운 곳에 두고 내가 관찰하고 내가 자세히 보겠다라고 생각해서 딸을 줬다니까요. 사울왕은요, 왕의 자리에 집착, 이것 때문에 시달려요. 여러분 지금 무엇인가 시달리는 것이 있다면 내려놓지 못해서 그래요. 네, 그걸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하는 게 있으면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 시달려요. 여러분 사랑하고 여러분 좋아하는 거, 이게 여러분들이 시달리게 해요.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내려놓으면 누가 책임지냐? 하나님 책임지시잖아요. 내려놓지 못할 때 그것이 틈이 돼서 사단에게 굉장히 시달리게 되는 거예요. 계속 시달려요. 어느 정도로 시달리냐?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예배까지 실패되어질 정도로 시달려요. 예배가 실패돼가지고 심각하게 영적 문제가 오는데 영적 문제가 오는 것이 보이지 않을 만큼 시달려요. 나중에는 전쟁 가운데 할례 없는 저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죽겠냐. 자기 칼에 스스로 엎드려져서 그 자존심. 사울왕을 유지하는 건요, 자리와 자존심이에요. 왕이 되어진 자리와 자존심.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응답을 다 놓치고 그것 때문에 그것 지키려다가 지키지도 못하고 죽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속에 불안하고 두려워하며 여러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눌리게 되어지고 시달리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진짜 응답을 누리는 시작이 되어져야 돼요. 다윗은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엄청 많았어요. 안 죽여요. 못 죽인 게 아니고 안 죽인 거예요. 왜 안 죽였냐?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끌어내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기름 부어서 날 왕이라 했거든요. 그렇지만 하나님 때 끌어내리지 않았어요. 시간표를 기다려요. 그때 이 사울왕이 죽고 난 것을 보고요. 사울왕의 이 죽은 이후에 사울왕의 물건을 가지고 한 청년이 와서 이야기해요. 다윗에게 상 받기를 원하면서. 그 사람 상 받기 원해서 이야기해요. 내가 사울왕을 죽였다. 그랬더니요, 다윗이 죽여버려요. 그 사람들이 아니 저 사람이 이 사울왕 안 죽였는데요 하니까 안 죽여도 저 입에서 죽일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불신앙한 사람은 죽어도 맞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저렇게 했다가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저것이 하나님 주권 믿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어야 돼요. 부족하고 모자라도 하나님을 믿는 자가 결국에는 승리해요. 하나님을 우리가 선대하고 하나님을 청종하고 그를 따라가는 자를 하나님 축복하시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자의 인생은 무너지게 되어져요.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가는 자가 결국에는 승리하게 되어져요. 고라자손이 이렇게 반역을 일으킴으로 어려움을 당해요. 아비람과 다단이 그 일에 동참해요. 그들의 가족과 식솔들을 다 그들의 장막 가운데로 나오라 그래요. 나오거든요. 땅이 갈라져서 다 죽어요.
그런데 이 고라에게도 아들들인데 이 아들들은요, 고라가 하는 거 안 따라요. 아버지가 반역을 일으키고 악한 일을 했지만 아들들은 안 따라가요. 여러분, 우리가 꼭 어, 부모가 믿음 있다고 해서 자녀가 믿음 있는 거 아니고요. 또 부모가 믿음 없, 믿음 또 없다고 그래가지고 자녀가 또 믿음 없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배경과 환경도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면 어떠한 조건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반역을 일으키는 고라와 반하여 그의 아들들은 그 길을 택하지 않아요. 오늘 우리가 시작할 때 읽었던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나오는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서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것이 이 고라 자손에 대한 이 신앙의 고백이에요. 이 시편의 한 열 편 정도를 고라 자손이 짓는데 이 고라 자손에 대한 기록이 뭐라고 나오냐면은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의 역할을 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래요. 찬양하는 특별한 재능과 은사, 은혜 받은 것을 찬양하게 되어지고 이것이 다 어디에 나오냐? 이게 기록에 하나하나 다 나와요. 이 기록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중요한 응답들을 가지고 이 기록하게 어, 되어져요. 그리고 고라 자손이 지은 노래라고 시편에도 기록이 되어져요. 좀 대표적인 것이 시편 사십이 편 일 절, 하나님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 찬양으로도 있잖아요, 씨씨엠에. 내 영혼이 시냇물을 찾는 같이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가 내 영혼이 주님을 향하여 갈급합니다. 이런 찬양이 노래로 불릴 만큼 그것이 뭐냐, 기록이 되어졌어요. 또 시편 사십삼 편 오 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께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낙심과 불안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우시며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하신다는 거예요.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 이걸 기록했어요. 여기에서 착상되어져서 종교개혁자 루터는요, 루터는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찬양을 만들어내요. 이게 얼마나 은혜가 있고 얼마나 깊이가 있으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노래하는 곡들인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나오는 것처럼 내가 악인의 장막에 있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문지기가 되어지는 것이 더 기쁨이라고 그들은 인생을 간증하게 돼요. 여러분, 정말 믿음을 가지면 응답이 올 수밖에 없어요. 조상과 부모들이 반역해도 그 후손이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최고의 응답이에요. 사무엘도 고라의 자손 중에 한 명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정과 가문의 영적인 배경과 어려움에 여러분 얽매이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운명과 팔자 끝난 거예요.
더 이상 거기에 마음과 생각이 흔들림으로 여러분 시달리지 말라는 거예요. 또한 여러분 조상들이 예배를 놓치고 언약을 놓쳤다면 그 조상과 다른 예배자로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누리면 되어진다는 거예요. 또한 다른 불을 드렸던 나답과 아비후에 대한 이야기가 뒤쪽에 기록이 되어져요. 하나님께 드리는 불은 이 번제단에서 나온 분향한 그 불을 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가 끝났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이 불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그런데 어디서 가져온 불인지 모르지만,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로 예배해요. 그리스도의 언약이 없는 예배, 십자가 부활의 언약이 없는 예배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어요. 그것을 오히려 뭐 하는 것이냐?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것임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할 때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로 응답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중요한 아답과 아비후에 다른 불로 예배해서 실패되어졌던 이야기에 관해서는 좀 다음 주에 또 조금 더 깊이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또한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데 그냥 분배하는 것이 아니라 지파의 명수대로, 하나님이 이 사람의 숫자를 세신 것은 그 땅을 합당하게 나누어 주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과 사정을 세밀하게 보시는 분이에요. 그냥 야, 좋은 사람은 많이 주고 싫은 사람은 조금 주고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요, 공평하게 그들의 지파의 명수대로 주세요. 그러면서 무엇으로 주냐? 제비를 뽑아. 성경에는요, 제비를 뽑아서 응답을 누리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요나가 범죄하게 되어졌을 때 그때도 제비를 뽑잖아요. 성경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제비를 뽑는 방법도 성경적인 방법이에요. 이런 제비를 뽑아서 무엇하게 되냐? 그들의 땅을 나누게 되어져요. 그들이 단순히 제비를 뽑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전적인 이 주권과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믿고 그것을 따라가도록 만드셨어요. 그러나 예외가 있어요. 예외는 뭐냐? 레위 지파는 그 숫자에 넣지 않았어요. 그리고 레위 지파는 이 그들이 받을 땅이 없으므로 숫자에 넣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레위 지파를 계수할 때는 일 개월 이상 되어진 남자의 수. 어. 다른 지파는 싸울 거기 때문에 스무 살 넘는 남자의 수를 셌거든요. 근데 이 레위 지파는 일 개월 이상 되어진 남자의 수를 계수했어요. 그게 이만 삼천 명이에요. 왜 일 개월 이상 되어진 이 자를 계수했냐? 그들 레위 지파 전체는 하나님께 드려진 자들이에요. 예, 그래서 이스라엘의 십일조이며 그들이 장자가 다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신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너희로 하여금 죽어야 되는 너희를 살렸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고 만들어진 것이 레위 지파예요.
그러므로 전적으로 드려진 자들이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장자를 대신할 자들이고, 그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와 같은 사람이고, 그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의 이 중요한 언약을 전달할 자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다른 지파들과 다르게 일 개월 된 남자의 수로 이 계수하게 되어져요. 일 차 조사 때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고 지금은 이만 삼천 명, 거의 비슷한 숫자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시면서 응답을 드려요. 그러면서 오늘 마지막 말씀은요, 일 세대의 모든 사람은 다 죽어요. 근데 누구만 사냐? 여호수아와 갈렙만 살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의 약속을 끝까지 믿고 따라가는 자는요, 모든 사람이 다 소멸되고 넘어지고 자빠져도 그 가운데 승리하게 돼요. 이것은 말씀에 나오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에요. 저는 이 여호수아 갈렙을 보면서 이 사람들은요, 이십사 하나님만을 갈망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봤던 자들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소년이라도 장장이라도 넘어지고 엎어지고 자빠져요. 그런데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고 승리하게 되어질 걸 말씀하셨는데, 그 일의 대표적인 축복을 누렸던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여호수아와 갈렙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이 성경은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자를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하나님이 멸시한다는 것을 자세하게 보여주세요. 단순한 인구조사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내가 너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너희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배반하며 하나님 주권을 믿지 않고 너희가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은혜와 이 언약을 다 잊어버리고 대충 신앙생활하면서 마치 종교생활하듯이 그렇게 신앙생활하면서 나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섬기는 이 무속인들과 이 이방인들과 이 우상 숭배자들과 같이 하나님 우상 숭배하듯이 섬기면 그들이 이 결국에는 어려움 당하고 힘든 문제를 만나게 되어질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세요. 그러나 하나님의 편에 서는 자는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간 것 같이 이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응답이 누려진다는 거예요. 그들이 가는 곳 밟는 땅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어요. 그 땅이 차지하게 되어지는 응답이 일어나게 되어져요. 이와 같이 우리 모든 세광교회 성도들은 오늘 일 점 일획도 성, 이 틀림없이 성취되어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들 중에 아무도 들어가지 못할 것이나 여호수아 갈렙이 가겠다. 그 말 성취돼요. 너희의 후대들, 네가 그렇게 가기 싫어하는 그 땅, 너희 후대들이 믿음으로 준비되면 가겠다. 그대로 가게 돼요. 그 길에 요단강 있다. 요단강 갈라버리세요. 여리고 있다. 여리고 무너지게 하세요.
이 헤브론과 같은 높은 산지가 있다. 하나님 점령하게 하세요. 그들의 간담이 서늘하게 하여 그들이 꼼짝마, 예, 그들이 꼼짝마 움직이지 못하게 하셨어요. 심지어는 필요하다면 해와 달도 멈추게 하셨어요. 그들이 거기를 정탐할 수 없어서 갈 수 없을 때는요, 하나님이 라합과 같이 준비되어진 자를 통하여 그들 속에 생명건 헌신을 하며 그들을 도울 자를 하나님 곳곳에 예비해 두셨어요. 여러분, 이런 중요한 응답이 성경에 나오는 응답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이에요. 여러분, 정말 초대교회 응답이 초대교회 응답이 아니라 이수정을 통하여 우리나라에 주셨던 응답임을 여러분 발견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그와 같이 오늘의 말씀이 말씀이 아니라 나에게 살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 내 삶 가운데 성취되어진 말씀, 내게만 성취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후대에게 영원토록 성취되어질 말씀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응답 누려야 되겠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말 중요한 사명 놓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자의 인생, 전도자의 삶, 예, 여러분 이 일에 인생을 걸고 생을 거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또 때로는 정말 자녀들이 말씀 가운데 머물기 원하지만 잘 안 될 때 사무엘의 자녀들이 사사로 세워졌지만 어려웠어요. 예. 엘리 제사장의 아들 엘리 제사장 이상이 안 들리고 막 시달려가지고 홉니 비느하스도 어려웠지만 사무엘이 오직 예수하고 오직 기도하고 오직 말씀에 전무했지만 그 아들을 사사로까지 세웠지만 그 자녀들도 돈을 좋아하고 예, 물질을 사, 사모함으로 심판을 곱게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게 무너지게 되어질 때도 오게 되어져요. 그러나 사무엘이 아들은 실패했지만 언약을 전달받은 다윗을 통하여 언약궤가 찾아오고 성전이 회복되어져요. 그러므로 여러분 또한 자녀 문제 속에서 낙심되고 어려움 당하는 분들이 있다면, 또 부모님들이 정말 믿음이 없고 힘든 가운데 있다면 고라의 반역 가운데서도 살아남은 고라의 자손들과 중요한 응답을 누릴 그 자손을 통하여 정말 이 시대의 재앙을 바꿀 미스바 운동에 주역되어진 사무엘과 같은 제자가 나왔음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이번 한 주간 후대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여러분 힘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중요한 응답을 누리는 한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 우리가 정말 성취되어진 말씀의 언약을 붙잡게 하시고 일 점 일 획도 틀림없이 성취되어진 말씀의 언약을 내가 받을 뿐만 아니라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하나님을 만나는 또한 이 응답을 누리고 또 이것을 후대에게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전달할 하나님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만남의 축복의 문들이 열려지는 한 주간이 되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언약의 여정을 가는 동안에 하나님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진정한 감사를 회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편안하지 않은 하나님 천막에서 자고 하나님 날마다 발이 부르트도록 걸어다니며 하나님 또한 정말 그들의 옷과 그들의 신발이 하나님 닳아 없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셨으나 하나님 그 고단한 삶 가운데 하나님 정말 만나와 메추라기와 하나님 물에 하나님 정말 그들이 물리고 지루하여 하나님 그것이 먹기 싫어질 때가 되어지는 순간이 왔어도 하나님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셨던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인생길이 어렵고 힘들어도 그 모든 걸음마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며 하나님 오직 정말 믿음의 주요 정말 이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게 되어질 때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고라와 다단과 아비후와 나답과 같이 다른 불을 드리고 대적한 자들이 하나님 그 가정이 산산이 부서짐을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산산이 부서질 것이며 하나님을 정말 경홀히 여기는 자는 무너지지만 경홀히 여김을 당하지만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는 자와 그 가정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며 하나님 그들의 후대를 통하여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전도와 선교가 회복되어지며 가는 모든 만나는 사람을 현장을 살릴 중요한 응답이 누려짐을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그런 일들이 우리와 우리 후대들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언약을 붙잡고 그 약속을 따라갔던 여호수아 갈렙같이 승리자의 삶을 사는 우리 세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